3천여 관중이 모인 프로농구 올스타전에서 덩크슛 9개를 기록한 하윤기가 별 중의 별이 됐습니다. 허웅은 석점슛 왕에 올랐습니다. 김도환 기자입니다.
별들의 축제 덩크 대결에선 아반도가 하윤기에 판정승을 거뒀습니다. 필리핀 특급 아반도는 고난도 리버스 덩크를 단 두 차례 만에 성공시키며 덩크왕 상금 200만 원을 거머쥐었습니다. 아반도는 필리핀 선수대 올스타 대표의 3대3 대결에서도 한 차원 높은 기량으로 김선형을 비롯한 국내 최고 선수들을 머쓱하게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팀 허웅 대 팀 이대성의 승부에서 진짜 주인공은 하윤기였습니다. 첫 번째 덩크 시도는 점프가 조금 못 미쳤지만 곧바로 최준용의 패스도 이대성의 도움도 모두 멋진 덩크로 마무리했습니다. 하윤기는 혼자서 9개나 덩크를 터뜨리는 괴력을 뽐냈고 팀 이대성은 팀 허웅을 122대 117로 이겼습니다. 기자단 투표 77표 중 67표의 몰표로 하윤기는 별 중의 별 MVP에 올랐습니다.
뭔가 꿈만 같고 영광이고요. 아우, 씨. 네, 꿈만 같고요. 어우, 너무 좋아요. <laughs>
하프라인 근처에서 던진 전성현의 9m 3점포도 눈길을 사로잡은 가운데 올스타 투표 1위 허웅은 전성현과 김국찬 등을 제치고 3점슛 왕에 올랐습니다. KBS 뉴스 김도환입니다.